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, 제이쌤입니다. 오늘은 제가 머리를 드디어 이렇게 딱 제가 원하는 코 기장까지 길렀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런 리프컷 스타일링을 해볼 건데, 오늘은 좀 특별하게 여러분들에게 드라이 롤로 하는 방법, 제가 유튜브에서는 진짜 단 한 번도 찍지 않았던 건데 드라이 롤로 진짜 초등학생도 할 수 있게 쉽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필요한 거는 딱 핀셋, 핀셋, 요 롤의 두께는 남자 평균 손으로 잡았을 때 이 엄지랑 중지, 중지 손가락으로 딱 감쌀 수 있는 크기면 딱 좋아. 뿌리 살리는 거는 한 요 정도. 요 두 번째보다 좀 작아, 차이가 나죠. 이런 식으로 뿌리 살리는 건 좀 작고, 그 다음에 그냥 일상에서 쓰는 이렇게 저처럼 앞머리가 좀 기신 분들이 드라이 하기 좋은 거는 요 정도. 요 정도보다 살짝 작아도 되니까 충분히 할 수 있고, 이게 롤이 굵으면 굵을수록 컬이 자연스럽게 나오기 때문에 머리를 말려보도록. 머리를 말리실 때는 일단은 내가 가르마 스타일을 해서 넘겨서 앞으로 이렇게 넘어가야 되잖아요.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다 앞으로 말리시면은 뿌리가 너무 죽습니다. 그래서 살짝은 뒤로 넘기면서 말려주시면 좋아요. 네, 이렇게 드라이를 하셨으면은 지금 보셨을 때 딱 컬 없이 쭉쭉 떨어지는 모습 보이시죠? 이제 롤을 사용해서 할 건데, 일단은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섹션, 섹션은 사선 섹션으로 타주시고, 어떻게 할 거냐면 보통 미용실에 가시면 이렇게 해서 드라이를 이렇게 앞으로 해서 이렇게 넘겨줍니다. 근데 저희는 그걸 할지 모른다는 가정하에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일단 한 바퀴 말아요. 한 바퀴를 최대한 말 수 있는 데까지 딱 컬을 말아서 이 상태에서 드라이기로 열어줍니다. 제대로 말면은 이렇게 머리가 안 빠져요. 제대로 안 말면 이렇게 떨어지고, 제대로 마시면은 따뜻한 바람으로 열어줍니다. 열어주고 식혀주세요. 그리고 나서 뺄 때, 뺄 때가 제일 중요해요. 뺄 때 앞으로 뺍니다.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볼륨감 있는 컬감이 나와요. 나온 거 보이시죠? 그리고 다음 섹션도 이렇게 들어서 컬감을 말고 도로 빼주세요. 그러면은 정말 좀 자유로운, 나머지도 이렇게 뿌리 가까이 해주셔야지 자국이 안 남고 합니다. 그리고 만약에 내가 좀 여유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드라이 바람과 해서 앞으로 빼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쪽 이렇게 말아서 딱 이렇게 안착이 되게끔 하고 하시고 앞으로 쭉, 다음 단도 들어서 뿌리 이렇게 쭉 다 넣어주시고 딱 안착을 시켜주면은 또 끝에서부터 한 바퀴 딱 말아주시고, 이 top 부분 할 때 이 뿌리에 열을 가하면은 뿌리가 너무 볼륨이 많이 사니까 이때는 그냥 브러쉬에만. 지금 머리가 생각 제가 롤을 갖고 온 것보다 조금 컬이 잘 안 잡히는, 아니 조금 롤을 생각보다 좀 두꺼운 거 갖고 와서 뿌리로 조금 더 디테일한, 이렇게 하면 딱 진짜 심플하고 굵고 정말 자연스러운, 곱슬머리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드라이로 잡아주시면 훨씬 좋습니다. 제 모질이 굵어서 이 정도까지 하시면은 딱 진짜 굵은 볼륨감도 많이 살고 굵은 하고, 뭐 추후에 고데기를 쓰셔도 되고, 일단은 조금 곱슬머리시거나 아니면 저처럼 모발이식을 하신 분들이 앞머리 이제 곱슬 때문에 조금 롤드라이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좀 깔끔하면서 앞머리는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부분이 조금 더 컬감이 있길 원하시면 제가 머리에 층이 있기 때문에 고데기로 살짝만 컬을 좀 넣어볼게요. 이 롤로만 쓰려고 했는데 롤이 너무 두꺼워서 컬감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드라이 롤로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여기는 살짝 제 머리가 진짜 억세서, 그래서 제가 드라이를 잘 안 보여드렸던 이유가 드라이가 쉽게 홀라당 홀라당 되는 스타일이면은 드라이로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, 머리 식으로. 그래서 오늘은 제품을 바를 거는 아무래도 이렇게 드라이하고 고데기를 하시면은 좀 결이 되게 깔끔하게 부시시하지 않게 돼서 곱슬머리이신 분들한테 추천드리고, 그리고 오늘 바를 제품은 제가 저번에도 한번 이제 폴리시 오일이라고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. 이게 진짜 좀 결감을 되게 잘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어서 좀 내추럴한 걸 좋아하시고 좀 이게 결감이 좀 잘 잡히는 걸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제품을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. 좀 혹시 이런 윤기 나는 게 보이시나요? 이런 폴리시 오일 같은 경우는 되게 좀 뭐라고 하지? 좀 떡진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되게 좀 스타일리시하고 좀 그런 느낌이어서 저는 요즘에 이렇게 많이 좀 내추럴하게 스타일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하시면은 딱 볼륨감도 딱 예쁘고 컬감도 살짝 이런 식으로 넘길 수 있는, 저는 딱 좋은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. 네, 이렇게 하시면은 딱 세미 리프컷과 앞머리 좀 시스루 감성을 낼 수 있는 그런 애즈스타일이 완성이 됐습니다. 오늘 다 롤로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마지막에 여기가 조금 이런 결감이 좀 잡히려면 아무래도 제 머리는 혼자서 하려면 고데기가 좀 필요해서 고데기를 살짝 썼는데, 다음에 조금 더 작은 롤이 있으면은 그 롤 가지고 한 번 더 보여드리는 영상을 찍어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런 롤로 썼을 때 좋은 점, 결감이 깨끗하고 머리가 푸석푸석해지지 않는다. 그래야지 나중에 미용실 가서 펌을 하거나 이럴 때 좀 더 용이합니다. 고데기를 맨날 맨날 쓰시는 분들은 머리가 많이 상하고, 상하고 건조하기 때문에 머리가 많이 탈 수 있어요. 파마하시거나 그러면은.
그래서 조금은 잡으실 수 있으시면은 잡, 잡아주고 그 다음에 고데기로 그냥 끝, 끝에만 살짝 이렇게 컬감 넣는 느낌을 해주시면은 훨씬 더 좋아요. 손질 하실 때는 뭐 요 앞머리에 따라서 조금 더 모을 수 있고 아니면은 조금 더 이렇게 넘기면서 이 리프컷 느낌을 살짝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옆에는 좀 넘어가고, 제가 좀 컬을 볼륨감을 많이 살리다 보니까 컬감이 좀 더 이렇게 옆으로 넘어갔는데 생각하시면 되세요. 그리고 좀 더 넘기면은 뭐 가일 스타일링처럼 이렇게 좀 이렇게 넘기면은 이런 식으로 가일 스타일링도 할 수 있는 거. 일단은 모든 기본 드라이나 이런 컬감을 넘어가는 방향만 아시면은 충분히 여러 가지 스타일링을 할 수 있어요. 내 헤어라인에 따라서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저렇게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뿅.